자, 여기서 여러 가지 내용 정리를 한번 해볼 거야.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둘 다 뭐 중요하다고? 점근선 중요하고, 얘가 증가하냐 감소하냐 중요하고, 중요하고 그 다음 몇 콤마 몇을 지나냐, 특정점 몇 콤마 몇을 지나냐, 뭐 요런 게 중요해. 그 다음 이거 말고 첨가한다면 x절편 중요해, y절편 중요해. 됐어? 자, 그러면 지금 이 그래프와 지수 그래프와 로그 그래프가 몇 사분면에서 만나야 된대? 이 사분면에서 만나야 된대. 아, 이 문제도 좋지. 자, 이 사분면에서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그래프를 개략적으로는 그려봐야 될 거야. 자, 이렇게. 누구는 그리기 쉬워. 얘는 그리기 쉽잖아. 자, 점근선부터 표시. 자, 누가 점근선이야? 요게 점근선이야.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이고, 그래프를 디테일하게 그리려면 x절편과 y절편. 자, x절편, 아니 y절편부터 구하자. y절편은 x에다가 영 대입하니까 사에서 일 빼니까 몇 지나야 돼? 삼 지나야 돼. 삼. 다음 계속. 이번에는 x절편 구하려고. x절편 구하려면 y에다가 영 넣어야 돼. 이렇게. 얘가 넘어가니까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은 일이야. 일이 이의 영 제곱이니까 이게 영이 되려면 x절편은 마이너스 이야. x절편 마이너스 이. 그럼 이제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런데 지금 이 로그 그래프가 몇 사분면을 지나야 돼? 그러니까 아니, 몇 사분면에서 만나야 돼? 이 사분면에서 만나야 돼. 우리 점근선부터 찾아야 되는데 점근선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자, 여기 삼분의 일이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감소 그래프야. 그럼 만약에 이렇게 됐어. 감소 그래프니까. 로그 그래프는 다시 로그 그래프는 밑이 일보다 크면 이렇게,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 그러니까 감소 그래프를 그릴 거란 말이야. 그래서 감소 그래프를 그리는데 이렇게 그리면 지금 몇 사분면에서 만났니? 일 사분면에서 만났지. 그러니까 빨간색 안 되는 거야. 또 이렇게 그리면 이거 몇 사분면에서 만났어? 삼 사분면에서 만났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분면에서 만나려면 그래프는 어디 그려져야 되냐면 여기 이렇게 그려져야 돼. 그치? 그래야 이 사분면에서 만나. 그러니까 만나기 시작하는 곳이 여길 거고 마지막으로 만나는 곳이 여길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잽싸게 여기다가 y는 로그 삼분의 일 x 플러스 a에다가 한 번은 한 번은 요 점 영 콤마 삼을 대입하는 거야. 요 점에 영 콤마 삼이잖아. 그러니까 영 콤마 삼을 대입해. x에다 영 대입하고 y에다 삼 대입하는 거야. 자, 그럼 삼은 로그 삼분의 일 a야. 다르게 풀어도 되는데 나는 계속 이렇게 풀어줄 거야. 삼을 로그꼴로 고치면 로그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에 삼제곱. 이게 삼이야. 그리고 여기 로그 삼분의 일을 뚝 띄워주고 여기도 로그 삼분의 일을 뚝 띄워주니까 아, 몇이야? 이십칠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요, 요때, 요때. 지금 요때가 바로 a 값이 이십칠분의 일이야. 딱 봐도 이십칠분의 일이 있는 게 요거밖에 없네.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야. 확인할 거야. 계속. 이번에는 요 점이 몇 콤마 몇이냐면 요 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와 영을 대입해. 여기다가 영을 대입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영이 되려면 여기가 몇이 돼야 돼? 일이 돼야 되지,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몇이 되면 돼? 일이 되면 돼. 그러니까 a는 몇이야? 삼이야. a가 삼일 때는 그래프가 여기 그려지는 거야. a가 삼일 때는 여기 그려지고 a가 이십칠분의 일일 땐 여기 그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a는 누구와 누구 사이? 이십칠분의 일과 삼 사이. 자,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 점근선이 어디냐? 증가하냐? 감소하냐? 어떤 점을 지나냐? 그리고 그래프를 디테일하게 그리려면 x절편과 y절편을 찍어주자. 됐지?